상대에게 반했을 때 나타나는 여자의 호감 신호는 무엇일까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노신 몸장입니다. 만약 당신이 상대의 호감 신호를 읽을 수 있다면 굉장한 무기를 가지게 된 겁니다. 만약 상대의 호감 신호를 파악했다면 당신도 그에 맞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고, 상대에게서 호감 신호를 볼 수 없었다면 당신의 계획을 수정할 수 있겠죠. 더 매력적인 방법으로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성의 호감 신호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상대에게 반했을 때 나타나는 호감 신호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먼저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호감 신호가 있겠죠. 오빠, 저랑 넷플릭스 보고 갈래요? 이럴 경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넷플릭스 보고 가면 됩니다. 아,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호감 신호가 있겠죠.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호감 시그널은 여성의 의도가 깔린 표현이기 때문에 파악하는데 어렵지 않지만, 설마 넷플릭스 보러 가자는 말을 정말 왕좌의 게임 보러 가자는 말로 받아들이는 건 아니겠죠. 반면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호감 시그널은 무의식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파악하는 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물론 직접적인 표현이더라도 보통 여성분들은 subtext로 호감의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남성분들이 파악하지 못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하지만 간접적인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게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성분들이 보여줄 수 있는 무의식적인 호감의 시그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은 남성과 마찬가지로 이성에게 반했을 때 긴장감을 느끼게 돼요. 그 긴장감엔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내가 상대에게 잘 보일 수 있을까? 상대는 나에게 관심이 있을까? 혹시 내 마음을 들키지 않을까? 등의 사회적으로 마음을 들키는 것에 대한 작은 두려움과 저 남자 엉덩이가 섹시한데? 와 같은 성적인 텐션이 포함되어 있죠. 아, 물론 제 엉덩이 얘기는 아닙니다. 이런 긴장감은 여러 형태의 바디랭귀지로 자기도 모르게 나타나는데 그 첫 번째가 바로 시선이에요. 여성은 마음에 드는 남성과 함께 있을 때 상대의 시선을 잘 쳐다보지 못할 수 있어요. 왜? 자신의 마음을 들킬지도 모른다는 불안감 때문에. 하지만 우리의 본능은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을 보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쳐다보더라도 얼굴은 움직이지 않은 채 눈동자만 움직이는, 말 그대로 힐끔거리는 표정으로 상대를 보게 되는 경우가 나타나는 거죠. 이런 시선의 움직임은 남자에게서도 나타나는데 남성보다 여성의 동작이 더 작다는 차이가 있어요. 따라서 상대방이 힐끔거리며 가끔씩 시선을 보내는 경우 호감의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친밀감이 쌓인 경우 이때는 오히려 반대의 신호가 나타납니다. 오히려 특정한 순간에 상대의 눈을 지그시 쳐다보는 강한 시선이 종종 나타나죠. 이 시선은 특히 남자의 매력이 여자에게 어필되었을 때 순간적으로 여성에게서 보이는 강렬한 호감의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강한 시선이 이에서 삼 초간 지속되는 게 특징이죠. 다음으로는 몸에서 보이는 호감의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조절 동작의 증가죠. 말 그대로 내 감정을 조절하기 위한 동작을 조절 동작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 물건을 만지작거린다던가 머리칼을 만진다던가 하는 동작 등이 있어요. 하지만 조절 동작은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누군가는 목에 경동맥을 누르거나, 누구는 손을 계속 쪼물락거리고, 또 다른 누구는 손을 머리에 올리는 등 사람에 따른 차이가 있죠. 사람마다 조절 동작이 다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호감 신호를 파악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조절 동작은 아무 때나 나타나지 않으니까요. 평소엔 아무런 동작도 하지 않다가 나랑 있을 때만 특정한 동작을 반복적으로 한다. 그건 나와 있을 때 특정한 감정을 느꼈다는 뜻이고 그 특정한 감정의 원인이 당신이 될 수도 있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다시 말해 나와 있을 때 베이스라인을 벗어난 행동을 한다면 호감 신호를 의심해 볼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조절 동작은 거짓말이나 단순히 치과 치료 등의 이유로 긴장했을 때에도 나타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바로 몸의 기울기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원하는 쪽으로 몸을 움직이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아무 때나 호감이 있는 남자 쪽으로 몸을 기울이진 않겠죠. 그렇다면 여성분들이 호감이 있는 남자에게 손쉽게 이러한 시그널을 보낼 수 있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바로 리액션 할 때. 재미있는 얘기를 듣고 리액션을 할 때 마음에 드는 남자가 옆에 있다면 그쪽으로 몸을 기울이게 될 수 있고, 이것은 무의식적인 호감 시그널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옆에 있다면 여성분들에겐 그쪽 방향 지구의 중력이 더 강해진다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오늘은 여성의 호감 시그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만약 당신이 간접적인 호감 신호를 파악했다면 조금 용기를 가지고 상대와 진지한 대화를 나눠보는 것은 어떨까요? 좋은 성과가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의 심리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봐요. 안녕.